소금하고 다르게 짠맛과 감칠맛까지 팍팍 올려주는 금마들 하고 계란찜 꿀팁 한번 알고 가보입시다. 먼저 당근 이십 그램 두 큰술 분량을 잘게 잘게 다져줍니다. 전 당근을 좋아해가 사십 그램 정도를 잘랐는데 일반적으로는 이십 그램 정도만 잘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파프리카 한 둥가리 이십 그램을 당근하고 비스무리하게 잘게 잘게 잘라주시고 청양고추 한 개를 잘게 다져주셔서 얼라들이 먹을 거면 패스. 계란의 풍미를 확 올려줄 대파는 흰대 부분 위주로 십 그램 한 큰술 분량을 잘게 잘게 다져줍니다. 새우는 두 마리 이십 그램을 칼등으로 한번 눌러가 으깨준 다음에 잘게 잘게 다져주이소. 새우가 없으시면 요래 생긴 맛살 한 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인자 내열용기에 육십 그램 정도 되는 계란 네 알, 알을 깐 다음에 무게는 총 이백 그램 정도를 달걀 맞박끼리 헤딩을 시켜가 까넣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 계란 보이십니까? 맞박을 세 놈하고 연속으로 쳤더만 노른자가 깨졌네요. 계란 노른자 살리가 써니 사이드 만드시는 분들은 뇌진탕 걸린 노른자 안 만들려면 주의를 하십시오. 인자 적당히 휘저어가면서 이런 채반에 걸러주면 좋지만 이거 설거지하기 상관없습니다. 그냥 가위로 이렇게 휘저어가면서 알끈 부분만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가 잘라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엿다가 썰어놓은 야채들 전부 다 던져 넣어주시고 혼다시 육분의 일 스푼 일 그램, 애매하시면 이렇게 세 꼬집 정도 잡아가 뿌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짠짠 감칠 비법, 새우젓 국물 빼고 건더기만 깎아서 한 스푼 십오 그램, 미림 두 스푼 십육 그램, 미림 없으면 소주, 청하, 정종으로 대체를 해서 후춧가루 한 꼬집 정도를 쓱 뿌려가 넣어주시고 두 번째 짠짠 감칠 비법, 멸치액젓 삼분의 일 스푼 삼 그램 정도를 살포시 넣어주이소. 그리고 물을 계란 무게랑 비슷하게 이백 씨씨 한 컵을 부어준 다음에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. 뚜껑 말고 랩을 씌워가 랩에 구멍을 열 개 정도 뽕뽕뽕뽕 뚫어주고 전자레인지 돌릴 낀데 이 정도 양이면 구에서 십 분 정도 돌려야 됩니다. 근데 저는 육 분만 돌릴 깁니다. 그 이유는 뭔가 보여드릴 게 있어서겠죠. 잠시만 기다려보이소. 전자레인지 육 분을 돌린 다음에 랩을 샥 제거해보시면 잘 익은 것처럼 보이지만 잘라보면 이렇게 국물이 흥건하게 나올 겁니다. 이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애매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. 잘 보시면 지금 국물이 좀 많이 탁해 보이시죠? 이걸 제가 삼 분 정도 더 돌린 다음에 국물을 이렇게 한번 떠보면 국물이 탁하지 않고 맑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국물 색깔로 익은 거 확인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육 분만 돌렸던 거니까 참고해서 맛있게 한번 퍼먹어보이소. 끝내줍니다.